안녕하세요, 사과입니다. 오늘은 구글 드라이브 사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구글 드라이브는 온라인상에 있는 저장 공간이에요. 우리 좀 많이 사용하는 클라우드 저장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구글 드라이브는 저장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여러 가지 구글 도구들을 시작할 수 있는 곳이기도 해서 조금 유심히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구글 드라이브 접속을 하시려면 언제나처럼 이렇게 구글 드라이브라고 치셔도 돼요. 구글 드라이브라고 치시면 접속이 바로 가능하죠. 네, 이렇게 접속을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제 다른 도구들도 마찬가지인데, 여기 계정 주인 이름 옆에 있는 요 여러 가지 점들 보이시죠? 이게 구글 앱이거든요. 구글 앱을 눌러보시면 여러 가지 사용하실 수 있는 구글 앱들이 여기 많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접속을 하셔도 되는데, 아, 나는 드라이브를 자주 사용하는데 밑에 있어서 너무 불편하다. 요거 잡고 이렇게 옮기시면 올라오죠. 이렇게 편하신 대로 쓰실 수가 있어요. 지메일 계정을 만들게 되시면 기본적으로 15기가의 저장 공간이 무료로 제공이 되거든요. 조금 제공되는 용량이 짜다라는 느낌이 드실 수는 있는데, 특징적인 건 뭐냐면 구글 도구로 만든 문서들은 이 저장 공간을 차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슬라이드 파일을 100개를 만든다고 하더라도 그 100개의 용량은 저장 공간을 차지하지 않습니다. 그냥 저장이 되는 거죠. 그 외에 뭐 동영상 파일이라든가 아니면 뭐 PDF 파일, 이런 문서, 구글 도구로 만들어지지 않은 문서들은 저장 공간을 차지하게 돼요.